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이 아침을 깨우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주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잘 분별하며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새 역사를 향해 살아가는 우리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 속에서 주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 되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그 새 창조의 역사, 또 새로운 생명의 역사, 하나님 나라의 평화를 가져오는 역사, 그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88편에서 89편입니다. 본문 읽기는 89편 19절에서 37절입니다. 그때 주께서 환상 중에 주의 성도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능력 있는 용사에게는 돕는 힘을 더하며 백성 중에서 택함 받은 자를 높였으되, 내가 내 종 다윗을 찾아내어 나의 거룩한 기름을 그에게 부었도다. 내 손이 그와 함께하여 견고하게 하고 내 팔이 그를 힘있게 하리로다. 원수가 그에게 강탈하지 못하며 악한 자가 그를 곤고하게 못하리로다. 내가 그의 앞에서 그 대적들을 박멸하며 그를 미워하는 자들을 치려니와 나의 성실함과 인자함이 그와 함께 하리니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의 뿔이 높아지리로다. 내가 또 그의 손을 바다 위에 놓으며 오른손을 강들 위에 놓으리니 그가 내게 부르기를 주는 나의 아버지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구원의 바위시라 하리로다. 내가 또 그를 장자로 삼고 세상 왕들에게 지존자가 되게 하며 그를 위하여 나의 인자함을 영원히 지키고 그와 맺은 나의 언약을 굳게 세우며 또 그의 후손을 영구하게 하여 그의 왕위를 하늘의 날과 같게 하리로다. 만일 그의 자손이 내 법을 버리며 내 규례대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율례를 깨트리며 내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면 내가 회초리로 그들의 죄를 다스리며 채찍으로 그들의 죄악을 벌하리로다.
그러나 나의 인자함을 그에게서 다 거두지는 아니하며 나의 성실함도 폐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깨뜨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에서 낸 것은 변하지 아니하리로다. 내가 나의 거룩함으로 한번 맹세하였은즉 다윗에게 거짓말을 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후손이 장구하고 그의 왕위는 해같이 내 앞에 항상 있으며 또 궁창의 확실한 증인인 달같이 영원히 견고하게 되리라 하셨도다. 아멘. 시편 88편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청하는 기도의 말씀이고 89편은 이스라엘의 패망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의 말씀입니다. 시편 89편은 국난의 위기 속에서 호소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맺은 언약, 그리고 다윗의 나라가 영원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언약을 주십니다. 또한 하나님의 언약은 폐기되지 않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의 소제목을 보면 이스라엘 예단의 마스길, 즉 교훈의 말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이제 하나님의 이 말씀을 통해서 또 이 시를 통해서 그 후손들에게 주고자 하는 교훈의 내용이 들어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절에서 18절은 다윗의 언약을 맺어주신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 찬양, 그리고 하나님의 권능과 성실하심을 찬양하는 말씀이고, 또 이제 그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삶, 예배하는 자가 복된 삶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19절에서 37절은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맺으신 언약들을 일일이 나열합니다. 그리고 38절에서 52절은 다시 분위기가 반전돼서 그런 위기 상황에 놓여 있던 그 이스라엘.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위기 상황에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셔서 우리들을 구원해 달라는 간구의 내용이 나옵니다. 다윗은 사울 왕의 뒤를 이어서 유다의 왕이 되었고 후에 통일 왕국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사울 왕에서 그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다윗의 후손들에게는 그렇게 빼앗지 않을 것이다 라고 약속했습니다. 또한 다윗과 다윗 집안 다윗의 나라가 하나님께서 영원하도록 보존하겠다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즉 다윗의 나라와 다윗의 혈통을 통해서 다윗의 왕국이 영원할 것이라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즉 다윗의 혈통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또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이루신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의 주권과 인자하심, 성실하심을 믿고 살아가는 자, 그런 자가 바로 언약의 백성이며 복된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19절에서 37절까지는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다윗이 맺은 언약들을 늘 증거합니다. 19절에서 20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주께서 환상 중에 주의 성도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능력 있는 용사에게 돕는 힘을 더하며 백성 중에서 택함 받은 자를 높이어 쓰되 내가 내 종 다윗을 찾아내어 나의 거룩한 기름을 그에게 부었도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 하나님께서는 그 타락한 사울왕의 뒤를 이을 자를 찾으셨죠. 그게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기름을 부으셨고 또 선지자 사무엘을 통해서 바로 이새의 뿌리, 즉 다윗을 하나님께서 기름 찾아서 기름 부으셨습니다. 처음에는 사무엘 선지자는 이새의 장남인 엘리압을 보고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물을 보시고 특출난 몸을 보시고 또 특별함을 보셨는구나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것은 틀린 생각이었죠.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용모와 키를 보지 않고 그 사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다라고 밝히셨습니다. 그래서 바로 막내 아들이었던 다윗을 부르시고 그를 큰 용사 삼으셨고 이제 그를 골리앗과 싸울 수 있는 힘과 대적들을 물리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셨죠. 하나님 다윗과 함께 하시면서 그의 왕권과 나라를 부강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윗과 깊은 교제를 나누시면서 늘 친밀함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래서 26절과 29절에서는 그가 내게 부르기를 주는 나의 아버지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구원의 바위시라 하리로다. 내가 또 그를 장자로 삼고 세상 왕들에게 지존자가 되게 하며 그를 위하여 나의 인자함을 영원히 지키고 그와 맺은 나의 언약을 굳게 세우며 또 그의 후손을 영구하게 하여 그의 왕위를 하늘의 날과 같게 하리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자, 하나님은 이렇게 다윗과 언약을 맺으시고 친밀함을 가짐 속에서 그의 나라와 그의 그 후손이 영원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38절에 와서는 그 분위기가 갑자기 180도 바뀝니다.
그러면서 다윗의 후손들이 고난을 받는 이유를 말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을 버렸고 하나님의 그 언약에 순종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지금 그들이 고통을 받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고난받는 것은 하나님의 자손이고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그 고난을 거두시고 다시 일으켜서 하나님의 백성임을 알게 하시겠다라고 말하죠. 그래서 38절에 그러나 주께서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노하사 물리쳐서 버리셨으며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 말씀은 뭡니까? 바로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다는 것을 말합니다. 주의 종인 언약을 맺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 의무와 책임을 다하지 못했다는 거죠. 자, 그들이 언약을 맺었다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그 언약에는 그 언약을 지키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즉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대로 다윗의 언약, 다윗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 다윗과 함께 하시면서 그의 나라가 영원하게 나아가도록 지켜주셨다, 주시겠다, 후손과 함께 해주시겠다, 이런 그 언약을 맺으셨는데 지금 왜 그 하나님의 언약을 맺은 백성이 고난을 당합니까? 그것이 바로 39절에서 41절에 나오죠. 언약을 받는 이유는 그겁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가졌던 백성이 그 언약에 충실하지 못했다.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타나냐? 바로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못하면 결국 그들이 자랑하던 왕권은 땅에 떨어지고 성벽과 요새는 무너지고 가진 것은 빼앗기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외적의 침입을 받게 돼서 처참하게 짓밟히면서 온 나라가 초토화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대적들과 싸워야 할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 칼은 둔해지고 또 전장에서는 버티지 못하면서 결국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그들이 수치를 당하고 복을 받지 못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그게 30절에서 32절이죠. 만일 그의 자손이 내 법을 버리며 내 규례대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율례를 깨뜨리며 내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면 내가 회초리로 그들의 죄를 다스리며 채찍으로 그들의 죄악을 벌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게 바로 언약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렸던 이스라엘 백성, 그들이 지금 고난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46절에서 52절은 하나님의 성실하심, 하나님의 그 언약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은 성실하시고 자비를 베푸시는 분 아니십니까? 그러니까 우리에게 그 언약을 기억하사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부분이 마지막 부분입니다. 그래서 47절에서 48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나의 때가 얼마나 짧은지 기억하소서. 주께서 모든 사람을 어찌 그리 허무하게 창조하셨는지요. 누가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자기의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지리이까. 지금 좌절하고 넘어지고 지금 벗어날 수 없는 고난, 그리고 그 고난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그 막막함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혜자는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자비하심을 기억하사 우리를 구원해 달라고 말하는 거죠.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막막한 일을 만날 때가 있고 고난이 지속되면 그 고난이 끝나지 않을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었던 그 언약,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통해서 자비를 베푸시고 성실하심을 드러내실 것이라는 그 언약의 말씀이 있기에 오늘 우리는 비록 이 상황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고난의 연속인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다시 일어나 하나님 나라, 내일의 소망을 향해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길은 바로 우리에게 언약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시편의 지혜자는 바로 이 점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지금 슬픔과 비통함의 상황에 있지만 하나님의 언약이 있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여러 가지 일이 있을 것입니다. 고난이 찾아올 때가 있고 그것이 지속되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럴 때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성실하신 분이고 하나님의 언약은 영원하며 하나님은 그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다시 한번 그 언약을 이뤄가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다시 힘차게 일어나서 하나님이 주시는 희망 가운데 말씀을 따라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만이 하나님의 성실함을 드러내며 인자하심을 드러내며 또 그것을 붙들 때 우리에게 소망이 있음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바로 하나님께 소망을 둘 때 우리가 내일을 향해 살아갈 수 있는 힘의 근원이 되오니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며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성실하심을 기억하며 정욕과 죄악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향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며 우리의 세상적 그 욕망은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말씀에 적극적으로 순종하며 주의 길을 걸어가는 주님의 신실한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